배 좀 봐, 이거. <laughs> 아, 이거 여기는 왜 높지? 아, 뭐 배는 왜 높은 거야? 무서워? <laughs> 고양이 싫어? 유민아, 저리 가 해. 고양아, 저리 가 해. 고양이야, 저리 가. <laughs> 아, <laughs> 이뻐.
우리 유치원에서 이런 걸 양말로 밟고 가는 거.
가세요.
아이고 신기하다.
우와, 엄청 이뻐.
여기 숲속이야, 유준아, 숲속.
우와, 엄청 이쁘다. 우와, 우와.
조심해, 유준아, 뛰지 마. 엄청 넓다.
물결이 품은 시간이래. 우와, 멋있다. 어, 우리 가족 나온다. 안녕. 아유. 오, 신기해. 오, 신기해.
오, 거기도 있어.
오.
뭐야, 홍수가 나네. 쓰나미가.
우와, 우와.
지금 우리 물속에 빠졌어.
오, 신기해.
바다 아니야? 바다?
아, 손으로 잡으려고 이게.
<laughs> 우와.
저 뭐야? 그렇지. 눈꽃 있는 대로.
아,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얼굴이 안 보이네, 근데. 아이고.
이동해볼까, 유준이 또? 이동해, 이동.
이동할까? 이동한대, 유민아. 잠깐만.
이고 있어.
<laughs> 옳지, 잘하네.
여기로 가는 게 있어.
옆에다 준도 써.
유민이도 실에 색칠하고 있어?
응.
날아가는 건 봐야지.
우주가 날아가라 새야.
안 날아가는데? 앉아만 있네. 부엉이는 에? 부엉이는 오리도 잡아먹는데, 유준아.
<laughs> 어디가?
쥐도 잡아먹고 토끼도 잡아먹고. <laughs> 아니. 어이구 어이구.
거긴 뜨거운데. <laughs> 동영상이야. 잠깐만. <laughs> 뭐 하는 거야, 유준아? 춤추는 거야? 어, 조심, 조심. 유준이가 피해, 피해, 도망가. 왜 둘이, 둘이 이렇게 붙어가지고 그래, 자석처럼.
나 혼자 놀아.
뭐해, 유준이 갑자기?
손이 청소해, 청소. 아니야.
에?
내가 좀 하면서 청소.
<laughs> 방 좀 봐, 이거. 아주 그냥. 방이 아주 그냥. <laughs> 아주 잘 치네. 텅텅텅텅.
저기.
여기 좀 봐봐. <laughs> 귀여워. 얘 볼 좀 봐, 이거 볼 좀 봐. 귀염둥이. 얘 볼 좀 보세요. <laughs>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귀염둥이. 아유, 아유, 아유. 우유 쏟다.
헤헤헤. 아구 이뻐라. 아가. 아이, 이게 뭐야? 했어? 이게 뭐야? 아이. 아, 귀여워. 어쩜 이렇게 누워있을까? 응? 응? 찰싹 붙였어. 이거 쏟, 아이고, 누워서 먹으려고? 아이고. 우유 먹어요? 냠냠냠냠냠. 응? 아이고, 쏟는다, 쏟는다. 나는 유민입니다. 아, 안녕. 나는 유민이라고 해요. 반가워요? 아. 어, 조심, 조심. 아이고. <laughs> 이게 뭐야? 에이, 그게 뭐야? 에이, 이게 뭐야?